뭐였지? 칼 콤보 있는 애들한테 바로 먼저 걸려버리고 하니까.
음. 음, 자, 체빵이 플레이하고 있는 기체는 건담 X 가도록 할 거야. 근데 그게 고각 homing이 된다면서.
네.
네, 그건 정말 잘 맞는 것 같아. 내가 한번 homing을 좌우로 한번 해봤는데 힘들더라고. 다운 넣어줍니다. 빠르게. 어디서 올라가려고. 올라가는 거 다 커버입니다. 들어오는 거. 샤이닝 들어올 것 같죠? Lock shot. 그래서 lock shot 개념 매우 중요하죠. Lock shot. 샤이닝을 걸어오는 삼 됩니다. 체크 됐고요. 빼꼼샷. 여기서 구조물 많기 때문에 아, 역시 걸리네. 안 잡히네. 완전히 몸을 드러내고 쏩니다. 중요하게 좀 주문을 넣어야겠어. 나한테, 내 자신한테. 삼 번을 쏠 때는 몸을 드러내고.
그냥 바로.
와우, 칼도, 칼부도 미끄러지는 경우가 생기네. 빨리 하니까. 오, 좋네. X가 생각보다 칼이 좋네. 칼이 좋다. 칼 맞춰도 되겠다 이거. 잠깐만, X 칼로 해도 되겠는데?
아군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일 채널입니다. 채널. 잠깐만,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어, 칼이 생각보다 미끄러지는 게 타이밍만 맞추면 칼 swap을 방금 봤죠? 방금처럼 미끄러지는 게 괜찮은데? 봐봐, 괜찮아. 미끄러지는 거. 어, 좋네요. 아, 또 구조물 때문에 걸려서 판정이 안 되네. X로 assault도 대주긴 되겠는데 이거? Assault 되겠는데? 판정 괜찮아. 일단 횡판정 한번 볼게요. 그럼 칼.
아군 하지만 이들은 위험해요. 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세요.
어, 새로운 발견인데 X? Assault도 봐줄 수 있을 것 같아. 횡. 오, 횡 된다. 횡판정 먹어요. 또 판정까지 횡판정 먹다니.
아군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삼 번? 아, 깜짝. 한번 봅시다. 괜찮은데? 칼이? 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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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횡. 오, 다 맞아요. 횡 다 맞는데? 판정?
아군
피해주고 들어갑니다. 다시 횡, 횡. 와우, 좋아. 야, 칼 좋다. 칼이 겁나 좋은데? Assault가 되겠는데, 이거? 칼 swap을 타이밍만 잘 맞추면 미끄러지는 것도 가능해요.
부활했어요. 이번엔 진짜 성공해요.
다운 넣어줍니다. 들어가는 거. 어디서 지금? 와, 새로운 발견인데? 재밌는데? 아, 타이밍 못 쳤다. 삼 번? 아, 깜짝. 자, 스킬 다 띄워야겠죠? 자, 필이기 때문에 칼 안 칩니다. 드러내고 삼 번. 아, 구조물 또 걸렸네. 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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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횡.
아군
와, 좋아.
이길 수 있어요.
칼 속도 조정이 가능합니다. 칼 swap 쓰면.
아, 필이네.
아군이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샤이니 어디 갔냐? 샤이니, 아, 여기 있네. 아, 깜짝이야. 와, 씨, 샤이니 개 깜짝이야. 어디 갔냐 했는데 뒤에 와있네. 팽. 팔, 칼 완전 괜찮은데. 삼 번. 피해주고, 칼. 잡습니다. 야, 칼 좋아. 진짜 좋아. 레알 좋아. 삼 번 리로드가 너무 느려. 후방 확인. 삼 번. 후방 확인. 없죠? 없죠? 있네요.
에이치가
있네. 프리덤, 소환. 삼 번 리로드가 너무 느려. 락샷. 락샷. 이렇게 맞네요.
아군 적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락샷. 락샷. 한번 완전 드러내고. 샷. 아, 깝샷. 들어가 봅니다. 한번 샤이니 막아줄게요. 칼 쏘아. 칼. 핀. 두 마리 걸려야 되는데 안 걸리네. 판정고소. 판정고소 바로 앞에서 안 터지네. 야, 이거 삼 번이 확실히 빙이
아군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피해주고, 아, 이렇게 필 들어갔네. 우리 팀한테 들어갔네. 피해줍니다. 이렇게 피했고.
위험해요. 아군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이 녀석 근데 가드 개념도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, 가드가 어디 쪽이죠? 다운. 끝나시면, 아, 미안합니다. 이거 끝나네. 근데 칼이 겁나 좋아요. 진짜 칼이 겁나 좋습니다. assault도 가능할 것 같아요. 대박인데, 새로운 발견인데. 칼싸 한번 타이밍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끄러지는 거. 횡칼이 먹네. 희한하게. 판정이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횡칼이 먹네요. 신성이 어딨어? 여기 있네.